안녕하십니까. 라파세나풍파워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무입니다. 예, 차는 예, 매뉴얼대로 하면 자연스럽게 고장이 나고 자연스럽게 이 검사 받으러 가도 어, 조금 불합격 맞을 때가 있어요. 예, 그런 차들이 가끔 있습니다. 수입차들도 불합격 맞았다고 저한테 옵니다. 가끔씩. 국산차는 뭐 차가 워낙에 많으니까 많이 오시고. 이 차가 몇 년식 비엠더블유예요?
이천십일 년식.
이천십일 년식, 예, 십사 년 됐는데 몇 킬로 탔어요?
이십오만.
아직 이제 질났네요. 이제 질났는데 검사 받았는데 불합격 맞았다며요.
네.
검사증 한번 봅시다. 예, 오늘 이십오 년도 유월 이십칠일까지 검사하네. 자, 근데 일산화탄소가 영 점 사구, 삼오 이하여야 되는데, 탄화수소, 음, 구십, 삼십 이하 되는데 구십육이네요. 예. 아이고, 그리고 질소산화물은 사, 사, 사백사십 피피엠인데 이건 합격이고, 예, 나머지 저 이게 조금 오버가 됐네. 일산화탄소하고. 음. 저쪽에는 아, 이 탄화수소가 오버가 됐네. 그죠? 일산화탄소 저쪽에도 영 점 삼오에 영 점 일인데 영 점 육에 육구에 예, 예, 좀 오버됐네. 자, 우리 사장님 차가 요즘 상태가 어때요?
처음 잘 나가는데.
자, 참 잘 나가죠? 예, 예. 근데 검사라는 게 있어갖고, 예, 예, 이십오만 삼천 검사라는 게 있어가지고, 거기에 또 눈에는 안 보이지만, 음, 탄화수소, 뭐 이런 거 질산화물, 또 일산화탄소, 이건 피엠이 없어요. 디젤이 아니기 때문에. 디젤 같으면 피엠이 있는데. 자, 한번 제가 재주를 부리든가 기술을 발휘를 해갖고 한번 해봅시다. 해봐가지고 뭐 검사만 합격하면 되잖아요.
맞습니다.
예. 저 어찌 알고 왔어요?
아, 앞전에 또 칠 시리즈 탈 적에 이거 한번 꼽았었는데 좋아서.
예. 아, 예. 세나풍 파워 했었네요.
예, 예.
아, 그러면 두 번째네요.
예, 예.
어, 그때도 수입차에 이렇게 비엠더블유다 했는데 반응이 있던겨?
예, 그때도 칠 시리즈 구형이었는데 그때 좀 출력이 조금 안 좋았었는데 이 달고 나니까 출력도 좋아지고 뒤에 마후라에서 물이 쫙쫙 나오더라고요.
예. 오케이. 검사 받는데 지장 없고.
예.
오케이, 이렇게, 예. 맛집이 달리 맛집이 아니고 맛있으니까 맛집이에요.
예, 예.
그러니까 딱 그 집에 가고 싶은 거예요.
그죠, 그죠.
예. 근데, 예, 자동차의 맛집. 예. 저는 대형차로 하는데, 이제 국산 에스유브이나 이런 차들은 장착이 가능해요. 디젤은.
음,
뭐 요즘 산타페 신형도 달아줬는데 뭐.
예.
예, 휘발유인데도 달아줬어요. 터보가 달려있기 때문에. 터보 달린 차는 가능해요. G, 지팔십 저 디젤도 달아줬어요.
껌뻑 갑니다. 오일만 달아주고 세나풍 파워 이거 세트 해, 해보니까 껌뻑 갑니다. 그냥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. 예, 한번 장착을 해봅시다.
예.
예, 라세파워 여섯 개 패치 하나 아, 했습니다. 이렇게 했는데 반응이 어쩐가 보고 샥 밟아 보이소. 반응이 어쩐가. 딱 감각이 있잖아요. 원래 밟았을 때 올라가는 게 가볍게 올라가요. 어떻게 가볍게 올라가죠?
음. 음.
예. 오케이, 오케이. 브레이크 밟아봐요. 브레이크 뻣뻣해졌죠?
음.
브레이크가 좀 뻣뻣해져요.
음. 음.
예. 유격이 올라가는 게.
음.
우리 대형차들이 그러잖아요. 사십 단계 하고 나니까 발이 걸, 걸, 걸거칠 정도로 유격이 올라왔다고.
음.
브레이크 유격이. 자, 한 번 더. 갈수록 더 좋아져요. 예. 바로 넘어가죠. 이렇게, 이렇게 조금 시동 걸어 놔보세요. 예. 자, 이 차가 칠오공 엘아이입니다. 네, 수증기가 바로 꺼보네. 내 안경에 그냥 수증기가 바로 성에가 차푸네.
음.
예. 우리 뒤에 냄새 맡아서 지금 불합격 맞은 차 마우라 뒤에는 못 있거든요. 냄새가 독해갖고. 냄새 맡을만 하죠? 독한 냄새가 없잖아요. 내 완전히 세차 냄새는 아닌데 맡을만 하잖아요. 음, 원래 저 불합격 맞은 차 뒤에 가면 역겨운 냄새가 나요. 특히 겨울철에 더 나지.
그렇지.
예, 겨울철에는 더 납니다. 아, 이렇게 해서 우리 또 두 번째로 비엠더블유에 장착으로 오셨습니다. 우리 고객님 한 분도 칠오공 타고 있는데 그, 그분은 끄뜨금 저한테 오니까 뭐 대형차를 하니까 뭐 대형차에 달고 뭐 승용차에 달아보니까 뭐 그 뭐 파워 모드가 있다며 스포츠 그거 그거 한 느낌이 돼.
예. 예.
이걸 하고 나니까 파워 모드를 할 필요가 없대.
아.
예, 예, 딱 그러더라고요. 나는 몰랐는데 그분이 그래. 아유 사장님 이걸 하고 나니까 파워 모드를 쓸 필요가 없네요. 파워 모드 파워가 나오네요. 어, 정상 드라이브 상태에서. 예, 바로 이겁니다. 예, 어, 우리는 안에 뭐 개조하고 뭐고 그런 거 없어요. 간단해요. 그냥 택배로 받아서 본인이 이렇게 설치하면 됩니다. 안에다 뭐 수술 있고 그런 거 필요가 없어요. 수술 입고 하려면 자기가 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딱 묶어버리면 되고 패치 양면 테이프 딱 해가지고 붙여버리면 되니까 간단합니다. 아, 우리 사장님도 이렇게 대형차를 또 하시니까 아, 또 에이스 끝나면 빨리 어디서.
네.
예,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비엠더블유 칠오공 시리즈도 검사 불합격 맞았는데, 검사증을 중요한 건 합격받은 검사증, 불합격 맞은 검사증을 저한테 갖고 와야 됩니다.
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